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가사말에 있는 한자들을 살펴보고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둘 다섯이 부른 밤배입니다. 먼저 일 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검은 빛 바다 위를 밤배 저 밤배 무섭지도 않은가 봐 한없이 흘러가네. 밤하늘 잔별들이 아롱저 비칠 때면 작은 노를 저어 은하수 건너가네. 끝없이 끝없이 자꾸만 가면 어디서 어디서 잠들 텐가 음, 볼 사람 찾는 이 없는 조그만 밤배야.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은하수입니다. 은하를 강에 비유해서 일상적으로 하는 말이죠. 한없이, 끝이 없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노, 노라고 하는 것은 물을 헤쳐 배를 나가게 하는 기구죠. 주로 나무로 만듭니다. 물속에 들어간 부분은 납작하게 생겼죠. 밖에서 볼 때, 그러니까 배에 앉아서 볼 때 눈에 보이는 부분의 손잡이는 가늘고 길죠. 그리고 삿대란 말도 있는데 삿대는 물이 비교적 얕은 곳에서 깊은 곳으로 갈 때 쓰는 긴 막대기를 말합니다. 사앗대의 준말이 삿대입니다. 같은 말은 상아대라고도 하죠. 삿대, 사앗대, 상아대 같은 말입니다. 그러면 가사 부분에 있는 한글 부분도 보겠습니다. 밤배입니다. 밤에 다니는 배를 말하죠. 잔별, 작은 별을 말합니다. 남아있는 별이 아닙니다. 아롱저, 여러가지 빛깔로 고르고 촘촘하게 나타나 있다는 뜻이죠. 끝없이, 끝도 없고 제한도 없다는 말입니다. 밤배, 이 노래는 어두운 밤, 바다를 떠다니는 조그만한 배를 주인공으로 한 노래죠. 인생의 외로움과 덧없음을 표현한 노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검은빛 바다 위를 밤배 저 밤배 무섭지도 않은가 봐. 한없이 흘러가네. 밤하늘 잔별들이 아롱저 비칠 때면 작은 노를 저어 은하수 건너가네. 끝없이 끝없이 자꾸만 가면 어디서 어디서 잠들 텐가. 음, 볼 사람 찾느니 없는 조그만 밤배야. 이 절은 일 절과 같습니다. 똑같이 부르시면 되겠죠. 오늘은 가수 둘 다섯이 부른 밤배를 살펴보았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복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